오늘은 탱글탱글 새콤달콤한 가평의 먹거리, 가평포도를 소개할 거야. 가평포도는 화악산, 명지산, 운악산 등의 산지로 둘러싸인 해발 삼백 미터 이상의 고지에서 연평균 십이 도 정도의 서늘한 기후와 일교차 십 도 이상의 이상적인 기후 조건에서 비가림 재배법으로 재배되고 있어. 비가림 재배란 포도나무 위에 비닐을 씌워 비를 맞지 않게 하는 재배법으로, 비가림 재배법을 활용하면 병해충은 덜하고 당도는 높이며 강우로 인한 열과를 방지한 저공의 포도를 생산할 수 있지. 한편 가평에서는 대략 다섯 종의 포도가 생산되는데, 먼저 수십 년간의 대중의 입맛을 사로잡은 국민포도 캠벨얼리, 최근 포도의 왕으로 떠오르고 있는 망고포도 샤인머스켓, 그리고 가평에서 야심차게 생산하고 있는 씨 없는 삼색포도 청양, 레드드림, 스위트드림이 있어. 다섯 종의 포도를 크기별로 나열해보면 당도는, 특징은, 가격은, 이 중에 어떤 포도가 가장 맛있을까? 다섯 가지 포도 모두 다양한 매력을 지녔으니 직접 먹어보고 판단하길 바래. 그래도 이 중에서 최고의 포도를 고르라면
네가 사준 포도.
올 추석에는 맛있는 가평포도로 마음을 전하세요.
길이 없다고? 이곳에선 모든 것이 길이 돼. 없던 길도 오래된 길도 새로운 길도 내가 걷는 대로 길이 되지. 바다를 도시로 만드는 마술처럼. 그게 되냐고? 그게 돼. 그래도 되냐고? 그래도 돼. 당신도 돼. 모든 길이 통하는 인천이니까. Always 인천.